받겠습니다. 시작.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에 대하여 처음부터 목격자와 말씀에 일꾼된 자들이 전하여 준 그대로 내력을 저술하려고 붓을 든 사람이 많은지라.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대로 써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려 함이로다. 아멘. 아멘. 누가복음은요, 신약성경 27권이죠. 39, 27 보통 그렇게 오는데 제가 어젠가 그제 구약을 37 이렇게 이야기했던 것 같아요. 구약은 39권, 신약은 27권이잖아요. 신약 27권 가운데 가장 아름다운 문학서라고 불립니다. 네, 제가 누가복음을 아침에 말씀드린 가운데 어떻게 이렇게 탁월한 문학서라고 또 불리게 되는지 부분이 또 나오게 되면 말씀드릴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신약 성경 중에서 가장 탁월한, 가장 우수한 문학서라고 불립니다. 뿐만 아니라 완벽함을 위하여 만전을 기한 역사서로 인정되어지는 것이 누가복음입니다. 성령의 은사가 충만한 영적인 책이기도 한 것이 누가복음입니다. 유대인을 뛰어넘어 만민의 구주로서 이방인과 여성, 어린이, 가난한 자와 병든 자 등에게까지 구원의 복음이 너무나도 특별하게 구체적으로 제시되고 있는 성경이 누가복음입니다. 복음서, 다른 복음서와 공통적인 것이 하나 있는데요. 이 사복음서는 지리를 따라서 기록이 됩니다. 한번 합시다. 지리를 따라서. 즉 지역을 따라서, 장소를 따라서 기록이 되어지는데요. 누가복음 전체 24장 가운데서 1장, 2장은 서문이 기록되어 있고요. 그리스도의 탄생, 유년기 및 소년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3장에서 4장 13절까지는요. 세례자 요한의 사역, 예수님의 세례, 그리고 예수님의 시험 등 복음 전파가 준비되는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예수님으로 인해서 준비되는 그 기록을 하고 있고요. 4장 14절에서 9장 50절까지는 그 지역이 어디냐면 갈릴리입니다. 갈릴리 전도가 4장 14절에서 9장 50절까지 기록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9장 51절에서 가장 깁니다. 가장 방대한 내용을 담고 있는데 9장 51절에서 19장 21절까지는 베레아 지역에서의 전도입니다. 한번 합시다. 베레아 지역에서의 전도. 그리고 19장 28절에서 21장 38절까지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예루살렘에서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는 이 전도하는 기록을 담고 있는 것이 21장 38절까지고요. 그 다음에 22장 24장까지는 예수님의 수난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서문을 집중적으로 보기 위해서 5절 이하를 읽지 않았습니다만은 1절에서부터 이 4절까지의 서문은 매우 독특합니다. 매우 독특합니다. 예수님을 유대인의 왕으로 전하는 마태복음은 유다 왕가의 족보로 그 서문이 시작이 됩니다. 예수님을 유대인의 왕으로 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예수님을 종으로 전하는 마가복음은요, 탄생 이야기, 족보 이런 것들이 일제 생략이 되고 사역으로 곧바로 시작이 됩니다. 그러지 않습니까? 요즘도 뼈대 있는 집안은 족보를 내세우고, 뼈대가 없으면 족보가 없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을 유대인의 왕으로 소개하는 마태복음에는 족보가 있습니다. 근데 마가복음은 왕이 아니라 예수님이 무엇이라고요? 종입니다. 그래서 족보랄지 탄생 이야기 이런 것도 일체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 사역을 곧바로 바로 시작하는 것이 마가복음입니다. 그런데 누가복음의 서문은요, 최고의 문학적입니다. 그리고 완벽한 역사성을 두 개를 갖추고 있습니다. 예, 문학적이다고 하면 역사가 소홀될 수 있잖아요. 근데 역사적이라고 하면 팩트에만 근거를 해야 하기 때문에 문학적인 것들이 다 사라질 수 있어요. 근데 누가복음은 놀랍게도 이 두 가지가 함께 결합되어서 기록이 되는 참으로 놀라운 은혜의 복음이요, 역사의 복음이요, 축복의 복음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서문에는요, 이 복음의 내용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복음이 나오기까지의 자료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복음을 받는 수신자를 말하고 있고 이 복음을 쓰게 된 목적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이미 24장까지 다 가기 전에 이 복음서의 내용을 요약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 어째요? 이 복음서가 여기 이렇게 기록되기까지 자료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복음서를 받게 될 수신자를 말하고 있고 이 복음을 쓰게 된 목적까지 이 네 개를 매우 짧은 서문에 다 담고 있는 참 놀라운 서문이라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내용은 뭐냐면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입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 이 우리 중에 이루어진 사실, 이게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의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를 다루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문을 잘 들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이 누가복음을 24장까지 가는 가운데 여기 어디에서 말씀을 우리가 펴서 보든지 간에 누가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를 말씀하고 있다. 그게 내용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받게 됩니다. 한번 합시다. 누가복음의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다. 아멘이죠? 자, 그리고 누가복음의 자료를 말합니다. 자료. 자료는 두 가지 자료가 있습니다. 하나는 구전입니다. 즉 입으로 입으로 전해진 구전이 하나 자료가 있고요. 또 하나는 그 구전을 바탕으로 한 문서가 있습니다. 누가복음이 쓰여지기 전에 이미 다른 문서들이 있었다는 것이고 그 문서들은 마음대로 상상해서 썼느냐? 아닙니다. 전하여진 구전에 확실하게 근거해서 이 누가복음이 기록됐다는 것을 밝혀요. 하나는 구전이고요. 하나는요, 문서입니다. 자, 이 구전은 누가 전하여 줬느냐? 처음부터 목격자요, 말씀의 일꾼이 된 자들이 전하여 주었다고 말합니다. 한번 합시다. 처음부터 목격자. 또 하나는 뭐예요? 말씀의 일꾼 된 자들. 그래서 구전을 저들이 그냥 말하는 것이 아니고 성경의 구전을 전할 수 있는 자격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처음부터 목격자입니다. 도중에 들어온 목격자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의 사역을 시작할 그 초기부터 마지막까지의 처음부터 목격자. 또 하나는 뭐라고요? 말씀에 일꾼된 자.
즉 구전이 권위를 가지려면 처음부터 목격하는 것이 반드시 필수적이어야 되고, 두 번째로는 섬김과 봉사가 필수적입니다. 이 둘 중에 하나만으로는 권위를 갖지 못합니다. 즉 지식과 섬김이 함께 있어야지만이 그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를 증거하는, 말하는 구전의 자격을 갖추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눈입니다. 또 하나는 손과 발입니다. 이게 함께 가야 한다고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자격을 갖춘 사람들이 누구였느냐? 구전이 권위를 가지려고 할 때 그 사람들이 누구였느냐? 네, 당연하죠. 가장 먼저 누구예요? 12사도입니다. 물론 12사도 중에 가룟 유다는 제외됩니다. 그래도 12사도라고 부릅니다. 제외됐기 때문에 11사도라 그렇게 성경은 부르지 않습니다. 12사도가 구전의 권위를 갖는 분들이고요. 두 번째로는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육신의 동생들인 그 형제들이 구전의 권위를 갖습니다. 또 다른 구전의 권위를 갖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라다니며 예수님을 끝까지 처음부터 받들었던, 마지막까지 받들었던 여인들, 여자 성도들이 구전의 권위가 돼요. 그래서 여기 일꾼이 나옵니다. 섬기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참 놀랍습니다. 그리고 70인 제자들도 이 구전의 권위를 갖는 사람들에 포함되었을 것으로 봅니다. 다른 하나는 뭐예요? 구전 말고 문서입니다. 서류가 있었다는 거지요. 처음부터 목격자들과 말씀의 일꾼이 된 자들이 전하여 준 그 구전에 근거하여 그대로 그 내력을 기술하려고 한 사람들이 당시에 굉장히 많았다고 누가는 밝히고 있고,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목격자들이 구전으로, 일꾼된 자들이 구전으로 전하여 준 것을 그대로 기술을 해서 남겨놓은 문서들이 있었을 것으로 보고요. 학자들은 당시에 아마 두 가지 정도는 확실하게 있었을 것으로 봐요. 하나는 Q자료라고 말합니다. 이 독일어에서 나온 단어를 따라서 Q자료라고 하는데요. 또 하나는 로기온, 예수님의 어록입니다. 이건 성경 어디에도 있지 않아요. 그러나 두 가지는 기본적으로 있었을 것으로 보고 더 많은 자료들이 있었을 것으로 오늘 누가의 전언에 의해서 우리는 넉넉하게 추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중에 한 사람이 누가였고요. 누가가 처음부터 목격된 자여 말씀의 일꾼이 된 자들이 전하여 준 그 구전을 그대로 자신도 기술하려고 한 목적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이 써놓은 자료들을 꼼꼼하게 살펴보았더니 그 내용과 차례의 미비점을 느꼈던 것 같아요. 이 정도 가지고는 부족하다 어떤 그런 걸 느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의 생애를 역사적 순서로 기록할 마음을 제가 먹습니다. 한번 합시다. 역사적 순서로 기록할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3절엔 역사가로서의 누가의 탁월한 면이 네 단어가 보여줍니다. 역사가로서 누가입니다. 자, 누가의 직업은 뭐지요? 의사였습니다. 그런데 제가 역사가로서의 탁월한 면모를 보여줘요. 왜? 예수님의 행적을 기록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3절에 네 단어를 제가 말씀드릴 텐데요. 첫 번째로는 근원부터라고 하는 단어고요. 두 번째로는요, 그 모든 일이라고 하는 단어고, 세 번째로는 자세히 미루어 살핀이라고 하는 단어고요. 네 번째로는 차례대로라고 하는 단어예요. 근원부터로 번역된 아노덴이라고 하는 헬라어는 처음부터 다시 새로이 그런 뜻을 갖고 있어요. 모든 일로 번역된 파스라고 하는 헬라어는 모든, 온갖 그런 뜻입니다. 즉 철저한 조사를 했다는 것입니다. 즉 첫 근원에서부터 모든 것을 철저하게 완벽하게 조사를 했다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단어가 처음부터라고 하는 단어하고 여기 모든 일이라고 하는 단어로 설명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로 자세히로 번역된 아크리보스라고 하는 헬라어는 정확하게, 부지런히, 세심한 주의를 하여 그런 뜻입니다. 즉 정확한 연구를 하였다고 하는 것을 말합니다. 또 하나 빠졌나요? 처음부터 모든 일 다 했나요? 네. 근원부터 모든 일 자세히 차례대로. 예, 네 번째로 차례대로가 있죠. 이 차례대로. 예. 이 차례대로는 매우 체계적으로 기록을 했다는 겁니다. 순서를 따라서 기록을 했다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연구한 결과 다른 복음서에는 없는 세례자 요한의 탄생 이야기랄지, 예수님의 유아 시절이랄지, 유년 시절이랄지, 소년 시절이랄지 이런 것들이 누가복음에게만 매우 구체적으로 나와 있고요. 특별히 공관복음서, 마태, 마가, 누가복음을 서로 비교하여 볼 수 있다 그래서 동시대에 비슷한 시대에 쓰였다고 그래서 공관복음이라고 말을 통상적으로 하는데, 이 공관복음에는요, 예수님에 대한 170개 기사 정도가 나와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서로 비교하여 볼 수 있다 해서 공관복음에도 불구하고 이 170개의 기사 가운데서 누가복음에만 나오는 기사가 몇 개냐? 48개나 됩니다. 약 50개 정도가 누가복음에만 나오는 기록이에요. 그러니까 의사 누가가 얼마나 역사가로서 손색이 없는 사람인가 하는 것을 분명하고 확실하고 정확하고 철저하고 팩트에 근거하여 복음서를 기록하고 있는가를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렇게나 나열한 것이 아닙니다. 자기 마음대로 한 것이 아닙니다. 오늘 이랬다, 내일 저랬다, 이 사건 이랬다, 저 사건은 저랬다, 그렇게 한 것이 아닙니다. 매우 체계적으로 누가복음을 기록하여 배열한 것입니다. 이게 누가복음이고 여러분, 이게 성경입니다. 모든 성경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것입니다. 맞지요? 아멘이지요. 맞지요? 그렇지만 인간의 철저한 노력, 성경이 기록되기까지 인간의 철저한 노력을 배제하면 오히려 성경을 제대로 뵐 수가 없습니다. 성경의 뜻을 제대로 알 수가 없어요. 성경을 영적으로만 해석한다. 뭐 어떻게 해석한다. 여러분, 이것은 성경을 제대로 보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성경을 더 제대로 보지 못하게 되는 요소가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오늘 여기서 봐야 돼요. 자칫 잘못하면 성경이 뜬구름 잡는 이야기가 되어버려요. 그렇게 해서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의 역사성을 부인하게 돼요. 한번 합시다. 예수님의 역사성, 즉 역사적인 예수를 부인하게 되는, 역사적 예수를 보지 못하게 되는 큰 우를 범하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역사성이 부정되면, 예수님의 역사성을 상실하면, 특별히 누가복음에는 구속, 속량이라고 하는 리트로신이라고 하는 단어가 1장 68절에서부터 나오기 시작을 해가지고 독특하게 누가복음에만 복음서에 이 구속이라고 하는, 속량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이 예수님의 속량이 상실되어 버리고 말아요. 여러분, 예수님의 몸이 없는데, 인간 예수가 없는데, 이 땅에 역사로 오신 예수님이 없는데 속량을 무엇으로 합니까?
이렇게 역사성이 매우 소중하고 귀중합니다. 자, 세 번째로 누가복음의 수신자를 말하는데요. 이 누가복음을 받는 사람은 데오빌로입니다. 한번 하겠습니다. 데오빌로. 데오빌로는 성경에 가려져 있습니다. 이 누가복음을 데오빌로가 받고 사도의 행전을 데오빌로가 받는 것 외에 그가 누구인지에 대해서는 전혀 밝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누가복음에 그의 신분이 무엇이었을까 하는 것에 대해서는 각하라고 하는 호칭이 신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아마 그는 헬라인으로서 당시에 상당히 최고위직에 있었던 사람이었을 것으로 봅니다. 그러니까 각하라고 하는 칭호를 붙인 것으로 볼 뿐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 이 누가복음이 한 사람 데오빌로에게만 헌정되었다고 볼 수 없습니다. 당시에 헬라가 세계를 지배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헬라의 최고위직이었던 데오빌로에게 누가복음을 헌정했다고 하는 것은 당시에 헬라 세계의 모든 사람들에게 누가복음을 헌정했다는 것이 되고요. 오늘날 오고 오는 세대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이 누가복음을 선물했다고 하는 것, 우리의 것이 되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받은 것이라고 하는 것을 모든 그리스도인과 모든 교회가 받은 것이라고 하는 것. 그래서 우리는 누가복음을 1, 2월 달 두 달에 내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우리 교회에 허락하여 주신 말씀으로 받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이제 누가복음을 쓴 목적이에요. 자, 4절 한번 봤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목적을 깊이 새기고 1, 2월 달 두 달 동안 새벽에 이 말씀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4절 읽습니다. 시작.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려 함이라.
우선 아이폰을 잠금 해제하셔야 합니다.
아멘. 아멘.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욱 확실하게 하려 함이로다. 누가복음의 저자인 누가는요, 당시 헬라 세계에 매우 고위직이었던 데오빌로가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어서 알고 있는 상태였다고 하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즉 저가 그리스도를 믿고 있었다고 말입니다. 그리스도인이었다고 말입니다. 그런데 이미 그가 알고 있는 것으로 당신은 충분합니다가 아니고 이미 알고 있는 것을 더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한번 합시다. 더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사랑하는 여러분, 이게 누가복음을 기록한 목적이고, 네, 당시에 예수 믿는 성도들에게 성경을 기록하여 준 목적입니다. 1, 2월 동안, 특별히 2021년도에는 우리가 이미 들었고 이미 보았고 이미 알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더 확실하게 견고하게 아는 계기가 되기를 원하고요. 믿는 계기가 되기를 원하고요. 신앙이 더욱 견고해지는, 신앙이 더욱 굳건해지는 계기가 되기를 바라고, 특별히 2021년 1, 2월 두 달 동안 새벽에 누가복음을 받음으로 믿음이 견고해지는, 믿음이 굳건해지는, 신앙이 더 든든해지고 튼튼해지는 축복을 여러분들이 받고 저도 받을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